칼이여.
베이모스를 죽이기 위해선 강해져야 해. 부족해. 더, 더 악마가 되더라도.
지금 너 무슨 짓을? 이곳에서 합류하기로 한 대런들이 보이지 않는군. 그것도 설마 네가 한 짓이냐?
어차피 죽을 자들이었어. 나약한 존재는 살아남을 수 없으니까.
렌, 저들은 누구지? 대체... 아, 아, 이제 움직일 수 있어!
감사합니다.
아, 놀랍군.
상처가 아물었어.
몸이 가벼워. 다시 싸울 수 있겠어.
저걸 부수다니 대단한 녀석이었군. 카제로스와 싸운다. 그거 듣던 중 반가운 소식이로군. 남아있는 것이라면 내가 조사한 바로는 하나가 더 있어.
둘에서 떨림이 느껴져.
가참 여전히 신중하구만. 베스페르 북쪽으로 가면 어두운 연기가 서린 곳이 있어.
내 목숨을 바쳐서라도 비누스 놈들을 없애버리겠어.
내 손으로 동료들의 복수를 할 거야.
맞서 싸우겠다.
엘레아드 수복에 함께한다면 연합군이 상륙하는 데 협력하지. 서로에게 이득만 남는 셈이니. 엘레아드의 피해를 최소화하고 저항군과 합류한다면 우리는 고향을 되찾고 너희는 전쟁의 요충지를 얻게 되겠지. 우리는 세상에 버려진 자. 그러나 악마가 되진 않으리.
아사르의 네페르, 소명을 다하겠어.
아사르의 프타, 내 마지막 숨을 바치겠다.
아사르의 게메트. 마음껏 날 뛰어보자고.
아사르의 렌, 모두의 복수를. 카제로스에 맞서 붉은 피를 흘리자. 아사르여!
모두 집중해. 비누스 녀석들이 아사르를 끌고 갔어. 어서 찾아야 해. 빌어먹을. 베이모스는 어디에 있는 거지? 위치를 찾아내야 하는데. 여기도 합류에 성공했다. 이제 베이모스만 찾는다면.
아사르여, 마침내 엘레아드를 탄환했다. 하지만 투쟁의 시대는 도래하였으니 형제의 피를 더 이상 뿌리지 않기 위해 우린 다시 무기를 들고 맞서 싸워야만 한다. 살아남아 더 나은 미래를 맞이하기 위하여 카제로스가 드리운 붉은 달 아래에서도 우린 결코 무너지지 않으리라!
흠, 외지인들을 위해 그렇게까지 한다고? 엘레아드 중앙에 있는 실마엘을 불꽃의 창이라 부르지. 음, 긴 대화가 될 것 같군.
단련을 게을리하지 마라.